안녕하세요. 라이브 커머스계 아이돌 영주 듀자매입니다.
정주
오, 여러분 반가워요. 진짜 오랜만에 유튜브로 여러분들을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광주시 여러분들께 좋은 정보를 드리고자 이렇게 카메라를 켜게 되었는데요.
여러분, 요즘에 라이브 커머스 엄청 인기 많잖아요.
엄청 인기 많죠?
맞아, 저희 듀자매도 많이 하고 있는데요.
네.
근데 이걸 어떻게 시작해야 될지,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시는 분들이 너무 많더라고요.
네, 그래서 저희가 준비를 했는데요. 트레져헌터에서 주관하고 또한 듀자매가 추천하는 라이브 커머스 컨설팅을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응? 와! 근데 너무 아쉽게도 우리 모두가 들을 수 있는 건 아니에요. 바로 광주 시민과 그리고 광주 소재 기업들만 참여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3월 22일 월요일부터 4월 12일 월요일까지고요.
네, 접수 방법은요, 굉장히 쉽습니다. 광주정보문화산업진흥원 홈페이지에 가서 양식을 다운받으시고 그리고 아래 메일로 발송하시면 끝!
와, 너무 쉽단께?
<laughs> 쉽단께!
<laughs>
그리고 교육과정은요, 여러분 진짜 여러분들을 위해서 다 준비가 되어 있어요.
네.
두 가지로 되어 있는데요. 첫 번째, 라이브 커머스 이론과 실습, 그리고 두 번째, 라이브 커머스의 실전, 이렇게 두 가지 과정으로 진행이 됩니다.
네이버, 그립, 소스라이브, 카카오 등 다양한 라이브 커머스 플랫폼에 대한 소개와 컨텐츠 기획, 광고주 커뮤니케이션까지 알차게 구성이 되어 있으니까요. 꼭 놓치지 말고 신청해주세요.
저희가 작년에 라이브 커머스를 처음 시작을 하게 되었는데요. 그때만 해도 진짜 선생님, 쌤님이 없었어요. <laughs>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되지? 누구한테 배워야 되지? 이제 막 뜨는 시장이다 보니까 되게 혼란스럽고 막 자료도 없어서 고생을 많이 했었거든요.
무서웠던 것 같아요. 처음에 어떻게 이야기를 해야 될지, 또 어떤 tone and manner로 이야기를 해야 될지, 댓글 소통은 어떻게 해야 될지, 또 광고주와 커뮤니케이션 어떻게 해야 될지 되게 몰랐던 것 같아요.
맞아. 이번에 트레져헌터에서 주관하는 이 프로그램이 진짜 라이브 커머스에 도전하고 싶은 분들에게 엄청나게 큰 기회가 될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어요.
네.
이 모든 과정이 무료입니다. <laughs> 여러분. 참여팀에게는 1:1 맞춤 광고주 매칭까지 해준다고 하니까요.
오!
진짜 지원하지 않을 이유가 없을 것 같죠.
저희도 매칭 받고 싶어요.
매칭해주세요.
저희도 매칭해주세요.
아, 우리는 광주에 살지 않기 때문에 안 된단께.
아, 맞. <laughs>
<laughs> 지금까지 저희가 라이브 커머스 컨설팅 과정에 대해서 여러분께 소개해드렸는데요.
광주시 여러분, 트레져헌터에서 주관하고 듀자매가 추천하는 라이브 커머스 컨설팅 꼭 들으시고 많은 혜택 받아가세요.
지금까지 라이브 커머스계 아이돌 영주 듀자매였습니다.
정주 듀자매였습니다. 안녕!
안녕.